오늘도 당신의 행복과 성장을 응원합니다. 승자는 패자보다 훨씬 많은 실수를 저지른 사람이란 걸 알고 계시나요? 그것이 바로 어디에서든 이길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비결입니다. 실수하고 실패했다는 것은 그만큼 어떤 일에 도전했다는 뜻이기도 하니까요. 가만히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보다 실수하고 실패하는 사람이 훨씬 성공에 가까워집니다. 인간은 항상 시간이 모자란다고 불평을 하면서 마치 시간이 무한정 있는 것처럼 행동합니다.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당신은 어떤가요? 한 사람이 열등감에 빠져서 머뭇거리는 동안 다른 사람은 계속 실수하면서 점점 더 발전해갑니다. 남보다 잘하지 못하는 건 열등감에 빠질 일이 아니에요. 남보다 늦게 시작하거나 경험이 부족하면 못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노력한 만큼 잘할 수 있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성공하는 사람들이 잘 될 수밖에 없는 이유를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평범한 사람은 시간을 소비하는 것에 마음을 쓰지만 성공한 사람들은 시간을 이용하는 것에 마음을 씁니다. 누구에게나 똑같이 주어진 시간으로 다른 생각을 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가장 바쁜 사람이 가장 많은 시간을 갖게 되며 부지런히 노력하는 사람이 결국 많은 것을 얻게 됩니다. 성공하는 사람은 모든 일을 다 잘하기 때문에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선택한 일에 집중하고 그 일을 즐기기 때문에 성공하는 거예요. 지금보다 더 잘 되길 원하나요? 그래서 지금 고민이 많으신가요? 지금 결정을 내리지 못한다는 것은 모든 것을 지금 상태로 유지하겠다고 생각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성공하고 싶다면 마음속에 생각하고 있는 그것을 그냥 시작하는 겁니다. 일단 시작하면 당신이 고민했던 것들의 해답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오늘도 당신의 행복과 성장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서 더 많은 사람이 행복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